오늘 뭐 먹지? 하고 고민하다 결국 배달음식을 시키고 허무함을 느끼거나 10만원어치 장을 봤음에도 정작 한 끼 먹고 나면 다음날에 뭐 만들어 먹을지 막막할 때가 있죠. 또 레시피를 찾거나 양념을 만들고 준비하는데 시간과 노력이 너무 들고 퇴근 후 지친 몸으로 저녁상 차리기가 너무 버겁기도 하죠. 그래서 유튜브로 밀프렙 만들기나 간편 요리법을 봐도 그것마저 따라하기 어려우신 분들 있으신가요? 그럴 때 바로 저희 가게를 찾아주시는 고객님들이 많으십니다. 저는 평택에서 밀키트 가게를 운영하고 있는데요. 뭐 밀키트? 나 밀키트 별로던데. 양도 적고 비싸고 야채도 다 냉동이더라 라고 실망했던 분들 있으시면 이 영상을 꼭 끝까지 봐주세요. 위에 나열한 고민들에 공감되신다면 저희 상품이 여러분들에게 해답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왜냐하면 저 역시도 같은 고민을 했었거든요. 저는 바로 그런 문제들을 해결하고 싶어서 이 밀키트 가게를 시작했습니다. 저희 밀키트 가게의 특징 딱 두 가지만 말씀드리자면, 첫째, 제가 직접 손으로 야채를 다듬고 포장합니다. 어떤 식재료가 들어갔는지 한눈에 보이기 때문에 신선하고 건강한 재료로 만들어진다는 걸 직접 확인하고 드실 수 있어요. 둘째, 조리법이 간편한 건 당연하고 맛있고 양도 푸짐한데 가격도 합리적이에요. 부대찌개가 3인분에 11,900원이랍니다. 둘이 먹으면 두 끼까지 드실 수 있는 양이에요. 제가 남편과 같이 먹으면 다음날 아침까지도 먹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 고객님들 중에 아이 키우시고 맞벌이 하시는 분들도 많이 오세요. 재료가 신선해서 며칠 두고 먹을 수 있기 때문에 한 번 왔을 때 서너 가지씩 사가시더라고요. 손주들 입맛에 맞는 거 고르시겠다고 할머니, 할아버지들도 함께 찾아오신답니다. 앞으로 식사 시간은 시간과 비용을 덜어주기 위해 영양가 풍부한 영상들 많이 올릴 테니까요. 까먹기 전에 지금 꼭 구독 눌러주세요. 제가 운영하는 밀키트 가게가 궁금하시다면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